졸라 재밌어 보이는데? 뭐? 난 저기 갈래.
여기잖아. 진짜 옆에.
아.
빠지는 거야, 이거?
아.
사장님, 저희 스릴 있는 거 좋아해요. 야, 조용해라, 임마, 입 좀.
저 새끼 진짜 주대가리 좀 어떻게 못하나 저거.
야, 야, 여기 잡아, 여기.
나 잡을 것도 없어.
출발!
어? 야,
Are you ready 해라, 빨리.
야, 현실 왜 저래 up됐는데?
잡을 게 없나? 야, 하나, 하나, 하나.
오.
안녕히 놀러 왔어요.
바다 병신! 바다 병신! 진짜 졸라 한결 같아.
오늘 리액션 1등.
아, 감사합니다.
왼쪽으로 천천히 해주십시오.
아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